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나교장 안상현입니다. 오늘 날씨가 무척 추워졌더라고요. 제가 겨울용 파카를 꺼내 입을 정도로 추웠는데요. 목도리도 두르고, 그리고 또 이제 저보다 먼저 출근한 아내가 신신당부를 하더라고요. 추우니까 따뜻하게 입고 가라고. 그래서 이제 아내 말을 잘 듣는 저는 따뜻하게 입고 왔습니다. 날씨가 이제 추워진다는 뜻은 이제 겨울이 온다는 것이고, 겨울은 이제 우리에게 바깥 활동보다는 실내 활동을 더 많이 하도록 계절의 변화가 일어나겠죠. 다 이유가 있을 겁니다. 이런 계절의 변화가 나에게 주는 의미, 그리고 실외 활동이 나에게 주는 의미, 그리고 실내 활동이 나에게 주는 의미. 아무래도 좀 생각을 해보고, 생각을 통해서 정리를 하고, 또 정리를 통해서 반성을 하고, 반성을 통해서 더 나은 방향을 또 모색해보는 성찰의 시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은 이제 성찰에 대한 주제를 이야기하는 것은 아닌데요. 많이 받는 이제 질문, 그리고 저를 찾아와서 상담이나 코칭을 하는 분들이 이제 많이 원하는 것이 자신의 성격을 고치고 싶다, 성격을 고치는 방법을 알려달라, 이제 이런 내용입니다. 제가 진행하는 오프라인상의 과정, 에니어그램 강의라든가 재능 발견, 질문스쿨 등등이 어찌 보면 자기가 좀 더 나아지고자 하는 성장의 욕구가 있는 분들이 그 강의를 듣고자 하거나, 또는 마찬가지 개념이지만 조금 관점을 달리해서 현재 내가 가지고 있는 고민, 문제, 이런 것들을 해결하고 싶다. 사실 문제를 해결한다라는 뜻과 성장을 원한다라는 것은 전 다르지 않다라고 보거든요. 결국은 더 나아지고 싶다, 발전하고 싶다, 성장하고 싶다. 이제 이런 측면이겠죠. 성격을 고치는 방법, 오늘은 주제가 그건데요. 성격을 고치고 싶다. 그 뜻은 성장의 욕구가 숨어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만약에 이 동영상의 제목을 성격을 고치는 방법, 이렇게 제목을 달았을 때 과연 누가 이 영상을 클릭을 해서 볼까 생각을 해보면 결국 같은 이야기가 되는 거죠. 나아지고 싶은, 성장하고 싶은 그런 분들이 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먼저 질문을 드리고 싶은 건 성격을 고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지, 사실 이 영상을 클릭하는 분들은 그런 긍정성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일 가능성이 높죠. 나는 바꿀 수 있다, 고쳐보고 싶다, 그런 이제 욕구와 열망이 있는 거죠. 그렇다면 두 번째 질문은 성격을 무엇이라고 생각하는 건가요? 성격은 무엇일까? 그 고민도 좀 해봐야 되겠죠. 내가 성격을 고치고 싶다. 그렇다면 성격이 무엇인지 정의를 내리고 그 다음에 어떻게 고치고 싶은지의 방향성을 정해야 되겠죠. 성격은 무엇일까요? 이렇게 또 두 번째 질문을 드려보고 싶고, 세 번째 질문은 과연 성격을 고치면 현재 그 문제가 해결이 될까요? 라는 질문이죠. 성격을 바꾸는 것이 중요한 것인가? 아니면 문제 자체를 해결하는 방법을 고민하는 것이 문제인가? 또 다른 질문은 과연 그 문제가 나의 성격 탓인가? 문제에 대한 이것이 진짜 문제인지에 대한 문제의 본질을 보는 것. 이런 질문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르게 질문을 해본다면 내가 생각하는 성격은 무엇인가? 그리고 내가 생각하는 이 문제의 원인은 무엇인가? 그리고 진정으로 내가 무엇을 바꾸고 싶어 하는 것인가? 무엇을 고치고자 하는 것인가? 나의 성격인가? 나의 어떤 사고방식인가? 사람들과의 어떤 관계 방식인가? 소통 방식인가? 아니면 나의 그 문제를 문제라고 생각하는 그 문제를 바라보는 나의 어떤 관점의 차이인가? 여러 가지 이런 이야기가 필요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성격을 고친다라고 생각하는 그것이 진짜 나의 문제인지를 조금 더 문제에 머물러 볼 필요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런 현상이 계속해서 반복이 될 텐데, 반복이 되면 겉으로 보여지는 어떤 현상, 행동에 집중하다가 이제 본질을 놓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또 그 상황이 왔을 때 뭔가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는 생각에 열심히 무언가는 했는데 아무것도 바뀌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우리가 원하는 건 변화고, 그 변화는 지금보다 좀 더 나아지는 것이고, 좀 더 나아진다는 것은 내가 한 발 성숙해지는, 성장한다, 이런 여러 가지 뜻이 있는 건데, 변화가 없고 같은 문제에 계속 매달리고 있고 성장하지 않았고 더 나아지지 않았다면, 그렇다면 지금 내가 생각하는 그 문제, 내가 생각하는 그 고민이 정확한지를 다시 한번 타겟팅할 필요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 문제를 정확하게 만들어 놓고 나서 방법론적인 고민을 해야 되겠죠. 문제는 정확한데 바뀐 게 없다면 해결 방법, 그 방법을 다른 방법으로 바꿔볼 필요가 있다는 뜻인데, 여러 가지 시도를 했는데도 잘 안 되는 경우 그것이 방법의 문제인가 아니면 그 문제 자체를 정확하게 인식하지 못해서인가 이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뜻입니다. 오늘 성격을 고치는 방법에 대한 주제로 좀 오리엔테이션을 해봤습니다. 과연 성격이란 무엇인가? 제가 질문을 던져봤고요. 그 다음에 정말 고치고자 하는 것이 성격인가? 과연 성격인가? 문제의 본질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질문도 던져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실질적으로 그렇다면 어떻게 성격을 고칠 수 있는지 그 방법적인 거에 대해서 또 한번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교장 안상현입니다.